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매니저 지금 몇 개 놓치야?
형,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제가 아까 공으로 맞춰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야, 평소 같으면 승민이 형 하니까
<laughs>
평소였으면 진짜 물에서 날렸다.
보여줘. 보여줘. 와, 잘 뺐다. 아.
나은 거 아니야?
오. 동점인데? 아, 동점인데. <laughs>
나이스! 나이스 코디! 어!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경민이 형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!
움직였어요. 발 떼졌어요. 나이스.
아이고! 아, 이거 못 찍었다, 이거. 근데 원래 성일이 형 안경 쓰지 않았나?
아, 맞아요. 썼어요.
이거 지면 꼴등이야, 알지? 이거 이겨서 동률 만들어놔야지.
아, 이거 지면 블랙 꼴찌 확정이에요?
아이씨. 어?
블랙 꼴찌 확정이 이거 지면?
이거 이기면 다 동률이야. 다시 시작.
이기면 동률이고.
다시 시작이야, 마지막. 이거 지면은 꼴등이지.
아이고! 아, 수비 좋다.
우리가 너무 그게 없어. 팀플이 하나도 없고 다 정현이 한 번, 지용이 한 번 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들어가면 되는데 안 들어가면 힘들어, 말려 그냥. 아, 교통이 또 막 정신이 없어야지 이거. 저렇게 막 돌아다녀도 중심 잡아줘야 되는데. 아유, 자꾸 저렇게 서 있어갖고.
가야 돼!
24초.
24초, 24초.
저 동훈이 형, 호근이 형, 성범이 저 그냥 막 다 돌아다니는 사람밖에 없어갖고 자꾸 하는 사람이 없어.
와, 상훈이 형 뭐야? 오호!
못 적었다.
이게만 줘, 이게만 줘. 이게만 줘, 이게만. 우리 그 다음 누구지? 어디까지 했지? 3, 4, 5, 7 이제 1, 2, 3, 4, 5. 아유.
오.
가드 수비가 안 돼. 아유, 피곤해. 아, 운전 답답한 거 맞아, 저거. 뭐 하는 건지. 그냥 막 따라다니지 말고 받아서.
아으!
어우, 제대로.
오늘 쉽지 않은데.
우리 저기 3명 있잖아. 저기 3명이 봐봐. 공 달라고 막 털려는 사람이 없고 그냥 막 돌아다니기만 하잖아.
파울했어?
저 어떻게 농구를 하냐고. 손만, 손만! 그렇지, 그렇지.
아이고. 왜 이렇게?
이럴 때 와야 돼, 이럴 때! 아유, 씨! 빨리 와줘! 아유, 씨.
역해시. 아이고, 패스가.
붙어, 붙어! 아유. 공 따라 이리저리 막, 아유. 질 것 같다, 왠지 또 가서, 씨. 아유. 오늘 조졌네, 조졌어. 동훈이 형, 거기 그렇게 하지 말고, 뭐 받아서 해.
오.
오케이!
오호, 잘 뺐다.
아, 씨발, 정현이 밑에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큰일 날 뻔했어, 큰일 날 뻔했어. 가는 사람이 아예 없어. 미리, 미리! 미리 막으라고, 미리!
나이스.
오!
아유.
저건 안 다친 거 아니야?
안 다친 거 아니야?
안 다쳤지? 저 때는, 저 나이 때는 안 다쳐. <laughs>
정현아, 마지막.
어, 좋다.
1.2초, 1.2초. 올릴 생각 하지 마. 나 다 봤어. <laughs>
1.5 아니에요?
아, 1.2야. 내가 다 봤어. B 하고 니 눌렀어.
1.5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거 없어.
레드가 아무도 안 도와주네? <laughs> 인정? 인정.
자,
2점 차.
그래서
어우.
1, 2, 3, 4, 5.
잠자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그러니까 좀 잘까?
누구야?
근데 잘 뛴다. <laughs> 나 술 그렇게 오랫동안 먹었는데?
근데 거의 각 4병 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괜찮구나 이 생각을
괜찮구나.
아, 다른 거 몰라도 이거 졸라 진지하게 돼요.
잘까 하다가 이따가 5시에 이제 영광이 왔어요. 친구가 헤어졌다고 저 알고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불러내가지고 얘기 들었어. 내가 5시
헤어져서 6시에 모인 거야?
그러니까 여사친이랑 남사친이랑 둘 다 친구인데 이미 저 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얘랑 좀 친하고 그 사이에서 이제 거기서 중앙 얘기 들으면서 근데 나 6시 나 어차피 출근해야 된다. 이게 차 타고 가가지고 여기까지 데려다 줄래? 여기 데려다 주면 나 늦을 것 같다. 그냥 여기 가도 돼.
야, 씨. 체력,
집 가서 이제 아빠랑 밥 먹고 <laughs> 자야죠.
체력 좋다, 얘.
확실히 아빠 닮아서 체력은 좋은 것 같아요.
체력 좋다, 얘. 형도 세네 시까지 술 먹고 농구하러 맨날 왔었으니까. 대단하다. 아, 난 이제 아예 토요일 날 술을 안 먹어.
음,
<laughs> 억지로 먹어. 술이 안 깨.
저 한 3주 만에 먹었어요, 저 술. 이번에.
친구 헤어졌다 해서.
이게 오랜만에 친구들 다 모이니까 한 번은. 아니, 또 웃긴 게 이제 막 6시부터 11시까지 만났다가 11시에 또 누구 와가지고 술 먹었다가.
아,
아, 근데 이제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, 형 진짜 갈 거야? 이러고.
그치. 그거, 그 멘트.
아, 너 토요일날 술 먹는 거 진짜 귀한데? 이러면서 너 일요일날 농구 간다고 안 먹잖아. 이러면서. 아, 나 진짜 가야 돼. 이러면서.
일요일은 월요일 때문에 부담돼서 안 먹고?
어, 아니, 그러니까 옛날에는 되게 술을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이게 백해무익인데 좋은 건가? 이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드는 거예요.
재밌잖아.
근데 또 그 막상 그 상황이 재밌고 하는데,
재밌어.
네?
재밌잖아.
그래서 막 아, 남영국 토요일날 술 먹는 거 진짜 귀한 건데 이거 이러면서. <laughs> 어제 막 그래서 술 마시고 그 눈코 이런 데 있잖아요.
응.
중코에서 2시간 놀고
재밌겠다.
그 요즘 생기는 노래방이 다른 방이랑 이제 노래 배틀을 뛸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?
예.
그런 기능이 있어?
점수 이제 진짜 음정 박자 다 맞춰놓고 점수 내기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소주 한 병 걸면은 그거 저희가 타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,
어, 야, 그런 기능이 있어?
예. 그걸로만 소주 3병 공짜로 먹었어요. <laughs> 쪼꼬유 4개에다가 막 좀 쪼꼬유랑 막 이런 거 많으니까 거기 남자 여자친구 없는 애들이 아 너 이거 형국 네가 딴 거 이거 가져가도 돼? 이러면 어디 뭐 하게? 이러면 옆방 저기 여자 있는 거 같아서 <laughs> 이러고 갔다 와 이러고.
그거를 너 여자친구한테 걸리면은,
예? 제가 한 건 아니니까 이제 저는 안 가면 그만이니까 또 이제
어. 근데 그게 해서 합석해서 놀면은,
저는 이제 빠지죠.
합석해서 놀게 되면,
저는 그때 이제 원래 옛날이면은 이제 살짝 분위기 메이커 해주고 광대는 해주고 막 이렇게 막 같이 이제 그 헌팅 그 몇 명 있어요. 같이 가는 친구들. 그럼 이제 한 명 한 명씩 가면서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그때 되면 이제 빠지죠. 아예.
아, 빠지고,
예. 아 그러면 그러니까 여자친구 애들이 있는 애들 반, 없는 애들 반 있으니까 있는 애들끼리 또 만나서 또 술 마시고 갔는데 여자 애들인 것 같다고 갔는데 나이가 32이래요.
한참 누나네?
예. 아, 뭐 5살 차이 괜찮잖아. 이러면서 제가 아, 뭐 어때? 이러면서.
어린 게 좋지. 뭐 노는 건 예나 누나랑 예나 님이랑 똑같네 뭐.
그래서 아, 노련미랑 신입이랑 다른 거야 이러면서 <laughs> 적극적으로 놀아봐 이러고.
막 친구들이 그래서 물어봤어요. 걔네들이 이제 헌팅조가 아니니까. 그래서 어, 안주 뭐 있었냐? 탕 하나랑 튀김 있었다. 그러면 야, 이거 파인애플 새 거니까 갖고 가서 포크 4개만 달라 하라고. 그래서 왜? 그래서 똑똑한 다음에 파인애플 장사처럼 옛날 느낌으로 그 시대는 그때라고.
너 그걸 알아?
알죠 형. 가게 와가지고 파인애플 하나씩 주면서 얼마예요? 한 통에 막 5,000원, 3,000원 했었잖아요.
어, 그걸 알아?
아빠 가게 했을 때도 많이 왔었고요.
아, 그래?
그러니까, 예. 그리고 이제 아빠 가게 했으니까 한 가게를 한 10시, 11시 정도에 끝나게 되면은 전 자다가 그때 이제 아빠랑 엄마랑 누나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가요. 막 해물탕이나 이런 거. 이제 그러면 이제 그때 기억이 나는 거죠 또. 안양 1번가 그 장우동도 많이 가고. <laughs> 아, 아세요 그분?
알지. 야, 아, 야, 파인애플 충격적인데? 몰라. 그거 잘 모르는데. 라떼도 거의 끝물이었는데.
그래서 딱 그 나이 때는 딱 그걸 안다. 가가지고 이제 아, 파인애플 장사라고 하면서 쓱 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갖다 두고 얘기하면서 먹으라고. 전략적으로 가야 돼. 이러면서.
좋은데?
<laughs>
<laughs>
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그거 알면 이제 질투 안 하는 척 하면서 다 하더라고요.
하나 더?
아, 형이 90년생이시죠?
나 지금 와이프 23살에 만나가지고. 그렇게 많이 모르는 20살. 그때 나 22, 셋
음.
초중반에 딱 놀고 끝났어.
그래서 가가지고 노래 부르면은 그냥 뭐 이상한 거 부르지 말고 막 요즘 노래 부르지 말고 딱 그때 당시에는 이제 캔 이제 녹색지대 이걸 죽여 좋으냐 <laughs> 이러면서 얘기하면 아요.
야, 잠깐만. 야, 아니야.
근데 녹색지대도 많이 들긴 해요. 그 사람들도 32이면 5살 차이면은 95년생인데 알죠.
야, 잘 몰라.
근데 녹색지대 노래 좋잖아요, 솔직히 말해서.
아, 좋은데, 그것도, 아, 우리 때
그러니까 노래를 듣는, 그러니까 부르는 걸 파악을 하면은 살짝 그쪽 느낌이어가지고 말해주면 이제 애들이 아 그래 알았어 또 가볼게 또 이러고.
잘 꼬시겠네. 잘 꼬시겠어.
예. 여자친구가 클럽 안 가봤다고 가보고 싶다 해서 베트남 같이 갔거든요. 베트남 클럽으로. 베트남에서 갔는데.
한국 클럽, 한국이랑.